아멘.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이 시간 주의 은혜로 저희의 심령을 충만케 하시고 저희의 마음을 여시고 눈을 열어 주님을 배웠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기대하며 주님을 구하는 심령 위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로 가득해 하시고 주의 말씀과 주님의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따라 영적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께 모든 것 맡기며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믿음의 행복한 삶을 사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온가족 예배라 또 어린이들도 함께 이렇게 예배하는데 조용한 것 같아요. 감사해요. 아이들이 참지 못하고 좀 얘기하고 그러면 이해해 주시고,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 예배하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주님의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이 크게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좋을 때가 있고 행복할 때가 있고 만족할 때가 있지만 또 좋지 않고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때가 있습니다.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게 어렵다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어린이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어요. 우리 어린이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힘들 때가 있었어요? 힘들, 힘들, 대단히 힘들 때가 있었어요? 예, 어른들이 보기에는 야, 니들이 몇 년을 살았다고 힘들 때가 있었냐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예, 십 년 되지 않은 인생을 살았어도, 예, 십여 년 되지 않은 인생을 살았어도 아이들이 이 아이들 나로, 나름대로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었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알아주셔야 돼요. 인생을 살다 보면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힘든 시절도 있었고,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평안하고 괜찮으실 수도 있지만 지금 너무 힘들어서 예배당에 나오는 것도 너무 힘들다. 오늘 예배당에 나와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너무 힘들어서 예배당에 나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러한 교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는데 지금 그렇게 힘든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인생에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정말 필요한 것, 절실하게 요구되는 게 뭘까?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마음을 굳게 가지는 것도 중요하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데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어느 때예요? 환난 날에. 환난 날이라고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힘든 때에 나를 부르라. 누구를 부르라고요? 하나님을 부르라고. 그리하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에게 다시 한번 묻겠어요. 이전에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기나긴 인생을 살아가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어린이들 얼마나 예배를 잘 드리는지 몰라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하나님을 구해야 된다. 우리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어려서부터 청소년기에 청년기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아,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구나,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으며 살아가면 인생의 삶의 차원이 달라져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께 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에서부터 인생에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믿음 생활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갑니다. 지난 주일날 말씀 성경이 어디였죠? 본문이? 이사야 몇 장?
조금 생각해 보시면 칠 빼면 사십이 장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 주보를 오늘따라 안 가져왔나 보다. 제목이 뭐였어요? 제목이? 부목사님 얘기하지 말고 주의 종, 주의 종, 주의 종, 주의 종이었어요. 자, 주의 종은, 주의 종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 하나님의 주의 종이다. 하나님 어떻게 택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택하셔서 그 택하신 주의 종 어떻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붙드신다. 하나님께서 붙드시는데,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데, 하나님께서 붙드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강하게 하시고 그를 도와셔서 그 모든 여건들을 도우셔서 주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 그래서 주의 종은 어떻게 메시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은 조용히 겸손하게, 그리고 무자비하지 않고 긍휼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또 때로는 강하게, 강자에게는 강하게, 약자에게는 약하게, 약자에게는 약하게, 강자에게는 강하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데 밝히는 사역, 자유케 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종, 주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런 주님의 사람, 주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고 붙들려 살아갈 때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그러한 은혜의 생활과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는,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나눠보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건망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망각이라고, 잊어버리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좋지 않은 거는 잊어버린 게 좋은데, 좋은 거, 귀한 거, 가치 있는 것, 인생의 좋은 추억들은 간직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과 가르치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간직하는 게 중요해요. 금요기도회 때 말씀을 나누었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두 가지. 금요기도회 이제 나오시기 바랍니다. 안 나오신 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니, 나오신 분들이 계신데 왜 두 가지 해야 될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시는 두 가지.
못 나오셔도 온라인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아멘. 근데 온라인이 잘 안 될 때가 있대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나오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시는 두 가지가 있는데 뭘까? 하나님께서 가르치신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배우는 삶, 또 훈련되어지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근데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방해가 되고 제한이 되어지는 그러한 장애물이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하나는 뭐라고요? 잊어버리는 거, 건망증, 망각. 또 하나는 오해입니다. 오해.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 잘못된 생각과 해석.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큰 장애 요소가 돼요. 어, 터키라고 하는 나라를 아시죠? 우리 어린이들 터키 알아요? 터키 공화국, 터키라고 하는 나라에서 조금 된 일이죠. 어, 자동차를 생산하게 됐어요. 세계에 많은 나라가 있는데 자동차 생산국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생산하는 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터키가 자동차를 생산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동차 일 호를 어, 생산하는 그날 기념식을 하는데 국회의사당 앞에서 대통령이 시승식을 하면서 거기에 정부 각료들과 또 나라의 대표적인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하면서 이 자동차를 생산하는 이 기념식을 아주 성대하게 했어요. 그래서 차의 시동을 부릉 부릉 걸고 차가 멋있게 출발해서 대통령이 시승을 하고 쫙 갔어요. 그런데 백 미터도 못 가서 푸럭푸럭 하더니 차가 서버린 거예요. 대통령도 당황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회사의 대표는 기술진하고 뛰어와가지고 차를 이리저리 살피면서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막 이렇게 하는. 그러더니 그 회사 대표가 대통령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큰 실수를 했습니다. 너무 기쁘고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기름을 넣는 걸 잊어버렸습니다. 차를 잘 만들어 가지고 시승식을 하는데 글쎄 기름을 채워넣는 걸 잊어버려 가지고 쓰던 기름이 다 돼가지고 거기에서 백 미터도 못 가서 서버리게 되고, 얼마나 참 안타깝고 망신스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게 참 웃기는 해프닝인데 이게 하나의 교훈이 되어지는 이야기가 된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정에서 대사를 준비하고 교회에서 큰 행사를 준비하고 우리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일을 막 준비해야 하다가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놓칠 때가 있어요. 그게 인간의 연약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생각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어, 우리가 실수와 연약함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것을 놓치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할 인생이 행복하지 못하게 살아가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일들을 하지 못할 때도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잘 생각하고 잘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데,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의 삶의 신앙의 귀중한 것들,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의 말씀, 가르치심의 말씀, 내 신앙의 여정 속에서 중심에 가져야 될 그 말씀들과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주님의 사랑들을, 좋은 귀한 귀중한 것들을 잘 기억하고 간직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은 이렇게 잊어버리는 실수가 있는데, 기억해야 될 것을 잊어버리는 실수가 있는데, 그래서 인생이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께서 나를 잊어버리셨나 이런 생각도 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쭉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엄마가 아이를 잊어버릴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얘들아, 너희들의 엄마가 너희를 잊어버리는 순간이 있겠니, 없겠니? 다 없다고 해요. 그럴 리가 없지요. 그럴 리가 없죠. 엄마들 그럴 리가 없죠. 아멘. 아빠는 혹시 잊어버려도 젖을 먹이는 엄마가 아이를 잊어버려, 아빠도 안 잊어버려요. 그런데 젖을 먹이는 엄마가 아이를, 자녀를 잊어버릴 리가 없다. 그러나 만약에 젖을 먹이는 아이의 엄마가 만약 그 아이를 잊어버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택한 사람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세워가시기 위해서 금요일날 말씀 나눈 대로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르치시고 인도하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배우고 훈련되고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된 삶을 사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망각이라고 하는 것, 건망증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극복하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기억하기를 힘쓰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듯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생각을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인도하듯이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억을 잊어버리지 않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그런 믿음으로서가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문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망각 말고 또 하나. 벌써 잊어버렸어요? 오해! 안 잊어버렸다고 크게 얘기해요. 오해라고 하는 거죠. 오해. 오해는 그릇된 생각입니다. 바로 이해한 게 아니라 오해예요. 오해에서 삼을 빼면 이해가 되는데 이게 세 가지가 잘 안 빠져요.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게 참 많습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도 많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도 많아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본문의 말씀 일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너를 기억하셨다 말씀하셨고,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부목사님만 안다고 그래요. 아이들아, 너희들이 이 말씀의 뜻이 뭔지 알겠니? 우리 아이들이 되게 이렇게 물어보면 안다고 대답하는데 오늘은 얼마나 어려운지 어른들이 아멘을 안 하니까 아이들도 아멘을 못하고 있어요. 괜찮아. 어른들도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오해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를 훈련시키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능력 있게, 능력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도다 하였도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도다.
얘들아, 여기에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고 있니? 그치? 어. 이해는 잘 안 가지만 뭔가 느낌이 이상하지? 그치? 그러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하는 수고가 헛되고 나는 공연히 무익하게 일하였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무능하고 내가 하는 일들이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인간적인 연약함과 한계와 그 부끄러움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에요? 이게 바로 오해라고 하는 거지. 우리가 다른 오해도 문제이지만 가장 중요한 오해는, 가장 문제인 오해는 뭐냐면 자기 자신의 정체성, 나에 대한 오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누가 제일 잘 알겠어요? 자기 자신이 알겠죠. 남이 모르는 나의 생각까지 있으니까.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는 나의 이해도 중요하지만 나보다 때로는 부모님이 나를 낳아서부터 내가 어떤 그 인지 능력이 충분히 있기 전부터 나를 아셨던 부모님이 나를 알고 이야기하는 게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하고 맞을 수 있습니다. 더 옳을 수 있어요. 내가 아는 친구들과 옆에 함께하는 사람들과 교우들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게 오해이고 잘못될 때도 많지만, 때로는 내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를 보는 사람들의 말에 나의 모습을 생각하는 것도 중요한 지혜입니다. 우리들이 나 자신에 대한 오해, 자기 정체성에 대한 오해를 가지면 인생이 얼마나 어렵고 곤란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그 오해를 깨뜨려야 되는데, 자기 정체성에 대한 오해를 내가 생각하는 나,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 그것을 넘어서서 정말 진리인 것은, 정말 옳은 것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내 미래와 비전, 그것을 간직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는 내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 너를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내가 너를 이렇게 만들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내가 아는 나가 아니라 사람들이 아는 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시고 바라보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에 하나님 그러나 아니요, 하나님 아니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그렇게 하지 말고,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출애굽시키라고 구원하라고 말씀하실 때, 주님 저는 못 갑니다. 못 가는 나의 연약함과 나의 못하는 이유를 하나님 앞에 얘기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하니, 내가 너를 도우리니, 내가 너를 도울 사람을 붙여줄 테니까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으로 서게 됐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 위해서 우리들 가운데 있는 망각과 오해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 오늘의 말씀의 주제예요. 그때가 언제예요? 은혜의 때, 구원의 날이라고 하는. 여러분, 은혜의 때, 구원의 날에 지금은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지금은 앞이 안 보일지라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은혜의 때, 구원의 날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가신다고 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은혜의 때, 구원의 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실 그때를 바라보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의 때 하나님께서 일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세요. 근데 여러분, 그때가 좀 얼마나 남은 것 같아요? 얼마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때가 빨리 왔으면 좋겠죠. 우리는 잘 몰라요, 그때가 언제인지. 그런데 그때를 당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하나님의 기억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망각되어지고 우리들이 우리의 마음에 여전히 오해를 갖고 있을 때 그날은 멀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망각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기억과 은혜와 말씀의 기억들을 우리들이 간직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나의 정체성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고 설 때에 바로 그때가 은혜의 때, 구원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은혜의 때가 언제라고요? 지금이라고.
근데 우리는 아직 그 은혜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 은혜 때가 바로 지금이 되기 위해서, 그 은혜 때를 다가오게 하기 위해서, 그 은혜 때를 빨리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들 가운데 있는 망각과 오해를 내려놓고 주님 앞에 서고 주님을 향하여 눈을 들고 주님을 찾는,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들 가운데 있는 망각과 헛된, 헛된 생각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신다고 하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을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붙들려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 은혜의 때를 누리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본문의 말씀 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때에, 은혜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하시느냐? 생, 생수, 샘물의 근원으로 이끄신다고요. 샘물의 근원으로 이끄신다. 생수의 근원으로 이끄신다고 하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우물가의 여인이 인생의 목마름과 괴로움 속에 나왔을 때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물을 마시고 잠깐 해결하는 그 물이 아니라 속에서부터 솟아나는 생수를 주님께 받고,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께 생수를 얻고 샘물을 얻어서, 전에는 사람을 피하고 대인기피증에 있었던 그 여인이 동네에 가서 예수를 전하고 구원을 전하고 사람들을 생수의 근원으로, 샘물의 근원으로 주님께로, 주님의 은혜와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고 괴로움이 있고 답답함이 있다고 하면 그 문제의 근본이, 근원이, 근본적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 그걸 알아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것을 열어주신다. 그래서 샘물의 근원을 발견하고 샘물의 근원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된 믿음의 백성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은혜의 때에 샘물의 근원으로 자신이 이끌려져서 그것을 누리고 다른 사람을 샘물의 근원으로, 생수의 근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생수로, 주님의 생수로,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그 구원의 놀라운 은혜로 인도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몰라서 괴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친구들에게 바로 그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시고 붙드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가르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이끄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고 승리하도록 만들어 가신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은혜의 때가 우리 앞에 있는데 그 은혜의 때, 그 은혜의 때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망각과 오해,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내게 말씀하신 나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나의 정체성을 깨닫고 주님 앞에 설 때에 바로 은혜의 때에 구원날이, 구원의 날이 이르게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샘물의 근원을 발견하게 되고, 그 샘물의 근원을 발견하게 된 믿음의 사람이 그 샘물의 근원으로 다른 사람을 이끄는 귀한 역사를 이루게 되는데, 우리 성도들이 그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주님의 은혜로 저희의 심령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열어 눈을 열어 바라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듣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때를 사모하며 기도하며 은혜의 때를 누리는, 그리고 그 은혜를 나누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